안녕하세요. 행복주부TV입니다. 인터넷으로 킹스베리 모종 6개를 12,000원에 구입했습니다. 6개를 주문했는데 7개가 왔더라고요.
이런 가방을 이용해서 흙을 담아가지고 킹스베리를 심어가지고 석축 쌓은 돌 위에다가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처럼 단이 있는 땅은 저희 집에서 벽 부분이 위쪽 집 땅이거든요. 그래서 틈 사이에 심지 않고 가방에 심어서 키우려고 합니다.
이렇게 종합 비료를 좀 섞어서
저희 땅에 석축이 예쁘게 쌓여 있어서 딸기가 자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가 딸기죠. 그 중에 요즘 인기가 좋은 킹스베리를 심었는데요. 킹스베리는 일본 딸기인 아키히메를 대체하기 위해 논산 딸기 시험장이 2007년부터 연구에 나서 2016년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킹스베리는 올해 국립종자원에 품종보호권이 등록됐습니다. 킹스베리는 딸기에서 복숭아 향이 난다고 해요. 크기는 보통 딸기의 1.5에서 2배 정도 되고 당도도 높고 과즙도 엄청 풍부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딸기는 요플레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갈아서 우유에 타 먹어도 일품이죠. 생산량이 많다면 잼도 만들어 보고 싶네요. 이번에 저희 농장에 놀러온 조카와 딸과 함께 킹스베리를 심어보았습니다.
이게 킹스베리 모종이고요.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심을 건데요. 여기다가 6개를 주문했는데 7개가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깜짝이야. 뿌리를 좀 이렇게 해주면 좋긴 한데, 이렇게 딸기는 이렇게 높은 곳에다 심어놔야지 이렇게 밑으로 처지거든요, 딸기가. 그래서 여기서 밑에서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빼야 돼요?
포트를 뒤집어. 그냥 뒤집으면 돼. 그렇지. 그러면 그 모양 그대로 나오거든? 그대로. 그렇지. 거기다가 그 모종 딱 그 요 높이에 맞춰서 흙을 이렇게 해주면 돼.
모종에 딸기가 달려서 왔더라고요.